안녕하세요, 니나입니다. 오늘은 Do you mind? Would you mind? 에 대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표현에 대한 대답은 부정 의문문에 대한 대답과 비슷한 흐름이에요. 우선 do you mind, would you mind는 상대방에게 매우 정중하게 무언가를 요청하거나 허락을 구하는 상황에 쓰는 표현입니다. 제가 뭐뭐 해도 괜찮을까요? 처럼 내가 상대방의 허락을 받는 상황엔 do you mind, would you mind 뒤에 if 절이 따라옵니다. Would you mind if I use your phone? 제가 당신의 전화를 사용해도 될까요? Do you mind if I sit here? Do you mind if I sit here? 제가 여기 앉아도 될까요? 여기서 잠깐 주의해야 될 점은 방금처럼 do you mind 뒤에 if절엔 현재형 동사를 쓰고 would you mind 뒤에 if절에는 과거형 동사를 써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번엔 상대방에게 무언가 요청을 할 때입니다. Do you mind turning down the volume a little bit, please? Do you mind turning down the volume a little bit, please? 볼륨을 조금 줄여주실 수 있을까요? Would you mind opening the window, please? Would you mind opening the window, please? 창문을 조금 열어주실 수 있을까요? Do you mind와 would you mind 뒤에 명사가 온다면 그것에 대한 부탁을 하는 말이 됩니다. 뭐뭐 해주실 수 있나요? 가 돼요. 근데 왜 대답하는 게 어렵죠? 하실 텐데, 왜냐면 이제 do you mind와 would you mind의 mind가, 이 mind란 단어 자체가 신경을 쓰다, 마음을 쓰다, 꺼려하다, 언짢아하다 라는 약간의 부정적인 의미가 담겨있기 때문에 이 대답을 하는 데 있어서 한국의 부정 의문문에 대한 대답과 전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걸 직역을 해보면 무엇 무엇을 하면 당신이 신경이 쓰일까요? 당신이 언짢을까요? 꺼려지실까요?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아까 썼던 예문을 보면 Would you mind if I use your phone? 이 문장을 직역해 본다면 제가 당신의 전화를 사용한다면 꺼려지시나요? 싫으신가요? 가 되고요. Do you mind if I sit here? Do you mind if I sit here? 이건 제가 여기 앉는 것을 꺼리시나요? 싫으신가요? 가 됩니다. Do you mind turning down the volume a little bit, please? 볼륨을 조금 줄여주시는 것에 대해서 언짢으실까요? Would you mind opening the window, please? 창문을 열어주시는 거에 대해 언짢으실까요? 와 같은 의미예요, 사실은. 그렇지만 이제 이것들을 의역해서 제가 당신의 전화를 사용해도 될까요? 제가 여기에 앉아도 될까요? 볼륨을 조금 줄여주실 수 있을까요? 창문을 열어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mind를 이용한 질문에 대답을 할 때는 yes와 no를 정말 정말 잘 구별하여 생각한 후 답하셔야 합니다. 자, 예를 들어 제가 공원 벤치에 앉아 있었어요. 근데 누군가가 옆에 이제 빈자리에 와서 저에게 Would you mind if I sit here? Would you mind if I sit here? 제가 여기 앉아도 될까요? 라고 했는데 저는 괜찮아서, 앉는 게 괜찮아서 무의식적으로 네, 그럼요 라는 뜻으로 yes 라고 한다면 상대방이 당황해서 흠 하고 자리를 뜰 겁니다. 여기서 제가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왜냐하면 상대가 제가 여기 앉아도 될까요? 라고 물었지만 실제로는 제가 여기 앉는 게 꺼려지실까요? 라는 뜻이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yes, 네, 꺼립니다. 즉, 안 된다고 한 게 돼버린 거예요. 정리를 해보면 do you mind, would you mind에 대한 질문에 yes는 아니요, 안 됩니다 와 같은 부정적인 대답이 되고요. no가 네, 그럼요, 돼요 와 같은 긍정의 대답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같은 경우 어떤 사람이 나에게 do you mind if I sit here? 라고 물었다면 mind 라는 단어가 들리자마자 어, 이건 꺼려지냐고 묻는 질문이네? 딱 생각하시고 꺼려지면 yes, 안 꺼려지면 no 라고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 아무리 안 꺼려져도 no, 이렇게 yes, no 이렇게 단답으로 말한다면 조금 예의 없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실 원어민들도 do you mind, would you mind에 대해 yes, no 대답이 상대방에게 혼동을 줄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단순히 yes, no 라고 대답하기보단 조금 더 명확하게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누군가가 나에게 Do you mind if I open the window? 제가 창문을 열어도 될까요? 라고 했어요. 아까 제가 뭐라 했죠? 어? mind가 들리네? 창문을 여는 게 꺼려지냐고 묻는 거네? 꺼려지면 yes, 안 꺼려지고 괜찮다면 no. 즉 창문을 여는 게 싫다면 yes, 창문을 열어도 된다, 괜찮다면 no 인 거죠. 그래서 대답을 할 땐 꺼려지고 창문을 여는 게 싫대도 Do you mind if I open the window? 했는데 yes 라고 대답하지 마시고 oh, sorry, I have a cold. 죄송해요. 제가 감기에 걸려서요. 혹은 Yeah, I'm kinda cold. Sorry. 네, 제가 지금 좀 추워서요. 죄송해요. 이렇게 대답해 드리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창문을 여는 게 안 꺼려지는 상황, 열어도 된다고 말을 해줄 땐 그냥 no 라고 하면 분명 너도 알고 나도 아는 안 꺼려진다는 대답이지만 뭔가 no 라고 하니까 안 된다, 창문 열면 안 된다, 열지 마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리 상대가 원어민이라도 만약 저렇게 딱 잘라서 no 이렇게 말을 해버리면 이게 된다는 건지 안 된다는 건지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 대답을 Oh, not at all, go ahead. Oh, no, not at all, go ahead. 전혀 안 꺼려져요. 괜찮아요. 열어도 돼요. 그렇게 하세요. 가 됩니다. 한 가지 예를 더 들어볼게요. Do you mind if I smoke here? Do you mind if I smoke here? 제가 여기서 담배 펴도 될까요? 그치만 본래 뜻은 뭐죠? 제가 여기서 담배를 피면 당신이 신경이 쓰일까요? 언짢을까요? 꺼려지실까요? 이죠. 자, 대답을 해볼게요. mind가 들리면 꺼려지냐고 묻는 거기에 저 사람이 여기서 담배를 피는 게 꺼려진다면 yes, 안 꺼려진다면 no, 피우는 게 싫다면 yes, 피해도 된다가 no 이겠죠? 우선 피우는 게 싫다고 대답을 해볼게요. Do you mind if I smoke here? Oh, sorry, I'm pregnant.
Oh, sorry, I'm pregnant. 죄송해요. 제가 임신 중이라서요. 그리고 피우는 게 괜찮다, 안 꺼려진다면 Do you mind if I smoke here? Oh, I don't mind that at all. Oh, I don't mind that at all. 아니면 No, I don't mind. Go ahead. 이렇게 괜찮아요. 신경 안 쓰여요. 피우세요. 이렇게 명확하게 대답하는 게 yes, no 단답보다 훨씬 서로에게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더 있는데요. 가끔 do you mind, would you mind에 대한 대답으로 yes가 거절이 아니라 수락의 의미가 되기도 해요. <gasps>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방금까지 제가 상대의 질문에 mind라는 단어가 들리면 꺼려지냐고 묻는 거니까 꺼려지면 yes, 안 꺼려지면 no 라고 하라 했잖아요. 근데 yes가 안 꺼려진다, 즉 괜찮다, 수락의, 긍정의 의미라니 이게 무슨 헷갈리는 짓인가요? 하실 텐데요. 그렇지만 이게 실생활에서 답할 때 그게 어떤 톤으로 얘기하고 어떤 표정으로 어떤 제스처를 사용하냐에 따라 그 의미가 달라지기도 해요. Do you mind if I sit here? 여기 앉아도 되나요? 라고 했는데 제가 웃으며 이렇게 제스처를 하면서 Yeah, of course, of course 하면 이게 꺼려진다의 거절의 yes가 아닌 승낙의 의미. 당연히 상대도 이 정황상 내가 앉으라고 답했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이런 경우 사실 실상에서 좀 자주 있는 일이에요. 문법상 no라고 해야 긍정적인 대답이어야 되는 상황에 Yes, you can sit here. Yeah, you can sit here. 이런 식으로의 대답은 분명 yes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나의 이제 친절한 목소리 톤과 표정, 제스처로 긍정적인 대답이 되어버리는. 그렇기 때문에 너무 혼란스러워하지 마시고요. 상황에 맞게 그냥 잘 넘어가시면 됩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do you mind, would you mind? 의 대답은 부정 의문문에 대답하는 방법과 비슷한 흐름이에요. 부정 의문문에 대한 대답 굉장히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부정 의문문에 대답하는 방법 영상도 있으니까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들어가셔서 같이 공부해 보시고, 보셨던 분들은 이번 내용과 이제 비교를 해보면서 다시 복습해보는 시간을 가져서 조금 더 확실하게 새기도록 해봅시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